안녕하세요, 이승태입니다. 제가 사 호선 노선도를 외워보라고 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외워보겠습니다. 잘, 잘 들어보세요. 당고개, 상계, 노원, 창동, 쌍문, 소유, 미아, 미아사거리,
기흥, 성신여대 입구, 한성대 입구, 혜화, 동대문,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충무로, 명동, 회, 명동, 회현, 서울역, 쑥대 입구, 삼각지, 신용산, 이촌, 동작, 총신대 입구, 사당, 남태령, 선바위, 경화공원, 대공원, 과천, 정부 과천청사, 인덕원, 성촌, 범계, 금정, 산본, 소리산, 대야미, 반월, 상록수.
한대앞, 중앙, 고잔, 초지, 안산, 신길온천, 정왕, 오이도, 오이도까지 다 외웠습니다.
다 외웠어?
네. 잘 들었죠? 우리 친구들. 다음엔 더 멋진 열차를 외워보겠습니다. 알았죠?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